그녀를 기다렸다는 듯 반갑게 부르는 여성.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는 그 영심이 맞습니다.
순심아, 순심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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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굉장히 레트로적이면서도 친숙한 그 이름 순심스.
순심아, 순심아, 여기.
여기서 순심이가 왜 나와? 나 오하윤이라니까? 그리고 꼬라지 왜 이렇게 그지 같아? 창피하게 진짜 씨.
너네 회사 대표에 대해서 혹시 아는 거 없을까?
갑자기 우리 회사는 왜? 그리고 대표는 또 왜 궁금한 거고?
그건 어쩌면 자신의 인생을 바꿀 일생일대의 정보.
내가 이번에 프로그램을 하나 만드는데 너네 회사 대표를 섭외해볼까 해.
하, 꿈 깨세요. 이 내 여자의 필로 얘기하는데 느낌이 영 안 좋거든? 그리고 연애 고자인 너랑 연애 프로랑 진짜로 어울린다고 생각해? 나 간다.
그 순간.
이번 달 너의 카드값을 내가 내주는 건 어떻게 좀 필이 오시나?
뭐라고요? 카드값?
그러니까 이 여성은 그 이름을 아는 것만으로도 연배가 측정되는 전설의 존재, legend of legend.
혹시 오영심 아세요?
그것까진 모르겠고 KN의 원로 of 조상 영심스.
영심이.
영심이요?
영심이 몰라요?
몰라요.
영심이 노래 들어본 적 없어요?
없어요.
혹시 모를 리가 없는데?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둘이면 둘이지 셋이겠느냐?
아, 지금 뭡니까?
셋이면 셋이지 넷은 아니야.
아이고,
그만해!
아니 잘 들어봐요.
앉으세요.
랄라랄라랄라랄.
아유.
미국에서도 아는 영심인데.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운다는 캔디와 나 있잖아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다며 달리던 한이와 맞짱 뜨던 바로 그 소녀. 추억의 애니메이션이 드라마로 돌아왔다. 오영심이 시작합니다.
만나고 싶어.
한적한 공원 한가운데를 누비며 영심이는 절실하게 말합니다.
유한 씨 출연해줘요. 에? 유한 씨처럼 체육인의 피가 콸콸콸콸콸 흐르는 아이들이 우리 프로그램에 진짜 딱 필요해서 그래요. 에?
콸콸콸!
이제 제발 좀 그만 따라오세요.
<laughs> 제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못 가요.
지독하다 진짜. 소용없으니까 가세요.
8년차 예능국 PD로서 영심의 가슴속에는 아직도 살아 숨쉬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이건 어때요? 제가 유한 씨보다 저기 있는 다리까지 먼저 도착하면 프로그램 출연해줘요.
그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내가 이기면요?
그럼 출연할게요.
오케이. 도관이야. 너만 믿는다.
아이고, 도관이가 무슨 탕 재료 정도였구나. 영심이네 가훈과 함께
괜찮으세요?
그녀에겐 열정이라는 녀석이 살아 숨쉬고 있었죠.
못 말려 진짜. 내가 졌다 진짜.
그렇게 영심이의 불타는 열정에 힘입어
아 그래, 네 프로 폐지됐어.
와! 와! 어떻게 진짜 말 한마디 상의도 없이!
나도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못 받아들이면
들이받아야죠. 개편 때마다 왜 하필 제 프로그램인데요, 왜?
하필이 아니라 여태 봐준 거예요. 아 여튼 이번 개편은 아무도 원하지 않는 열정에 대한 조치라고 생각해.
제가 성격이 이렇게 맞아도요 상처는 받거든요?
나 눈물 나려고 그래? 진짜?
국장의 핍박과 쓴소리에 결국
저거 봐봐, 저거 봐봐.
눈물 나려고 그래. 눈물 차.
저 진정성 없는 거 저거. 아이고. 아, 나가!
와!
그리고 무언가를 목격하면서 영심의 인공 눈물과 함께 열정은 더욱 불타오르게 되는데.
뭐해, 나가! 면상 치워!
왜 저러고 그래요? 나가보겠습니다!
바로 국장 책상에 있는 파일럿 기획안을 보게 되면서 말이죠.
이거 뭐예요? 이거 그 스텝 못 구해갖고 지금 이거 못하고 있다는 그거구나. 이거 제가 하면 되겠네요.
아, 이걸 네가? 아니야. 됐어. 됐어. 이거 다른 사람 구할 거야.
아니야. 나도 연애 알아. 나도 잘해. 제가 한번 꽂히면 무섭게 해내는 거죠. 제가 한번 잘해볼게요.
아니야, 너 몰라.
하지만 영심의 열정도 잠시 무기력하게 만드는 한마디.
연애 못한 지가 지금 얼마나 됐더라?
그게 뭐가 중요하냐, 어? 아씨야. 하기 싫어 하지 마. 하기 싫어 하지 마. 하기 싫어 하지 마.
아니요.
그런데
네가 내 맞박을 지키느라 고생이 많다.
아니 근데 이 시그널을 보고도 몰라? 사랑이 바로 앞에 있잖아.
다친다니까요, 선배.
아니야! 또 섭외하면 오영심이 아니겠어? 내가 한번 해결해볼게.
한편 영심이네 집.
아니 근데 우리 집엔 그 휴일에 데이트하는 사람 없나?
에이.
아유, 말짱하게 생겼고 직장도 있고 있을 거 다 있는데 우리 영심이가 연애를 못할까? 에휴.
가족들조차 근심과 걱정을 넘어
멀쩡하지 않으니까 남자가 없지.
포기해버린 영심의 연애. 그때
이렇게 된 건 아빠 책임도 있지 뭐. 내가 한 3,000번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응? 만나는 사람마다 다 나한테 노래 불러보라 그러고, 손심이는 예쁘냐 물어보고. 나는 그냥 만화에 나온 그냥 되게 웃긴 애로 그냥 그렇게 생각한다니까.
그렇습니다. 요새 10대 20대들은 잘 알지 못하지만 한때 전 국민의 관심을 받았던 그녀 오영심. 20년 전 매일 밤 자신의 만화 캐릭터로 고민하던 아빠의 귓가에 들려온 한마디.
별님, 내일이 중간고사인 거 아시죠? 이미 알고 있으니 어서 빨리 얘기해보라고요. 내일 시험에 공부한 게 다 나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엉뚱한 딸 영심의 모습에 떠오른 캐릭터.
그래.
우리 딸 영심이.
저거 나야?
너가 영심이니?
네가 영심이구나.
영심이 경태랑 친하게 지내.
그렇게 만화 영심이의 탄생 이후 모두가 영심이를 아는 듯 얘기하며 영심이를 잘 알지 못하더라도 모두가 영심이를 좋아하거나 싫어했죠.
아 근데 그 프로그램은 없어졌나? 사랑의 스튜디오. 여보, 우리 사랑의 스튜디오에서 처음 만났잖아. 기억나?
형부 그때 진짜 잘 나가는 가수였었는데.
신급이었지.
아니 근데 진짜 이건 인정해야지, H.O.T.
아니 꼭 그 있잖아. 옛날에 있잖아. 슈크림 사들고 맨날 영심 처제 쫄쫄쫄쫄 쫓아다녔던, 어? 아 그 경태!
그리고 아이돌의 신의 말처럼 영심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한 사람.
경태가 누군데?
있어. 영심이 이모 인생 금기어 하나 있어.
왕경태의 저주일 거야.
왕경태. 영심은 자신의 연애의 모든 불운이 전부 경태의 저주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싫어. 넌 내가 왜 싫은데? 한마디로 매력 없어. 그건 너도 마찬가지잖아. 아, 바로 그 점이야. 넌 여자 마음을 몰라. 무엇보다 박력이란 게 없어. 너처럼 키가 큰 사람과 키가 작은 사람으로 구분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해. 그래? 난 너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다고. 그럼 공원에 있는 나무에 올라가 봐.
밤하늘에 별도 따다준다는 말처럼 영심을 위해 나무에 올랐지만
누가 나 좀 내려줘요! 영심아! 영심아!
하지만 서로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던
생일 축하해, 영심아.
영심과 경태였지만 어느 날 경태는 말도 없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면서
뭐야, 감히 날 기다리게 해? 어학연수요?
두 사람의 만화 같은 이야기는 끝나게 되었죠. 아, 진짜 만화지?
그 이후로 왕경태는 거짓말처럼 감쪽같이 사라졌다. 내가 구박을 좀 하긴 했어도.
할 수 있어.
쪼잔한 놈.
아무튼 어쩌면 마지막 기회일지 모르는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든 성공시키고 싶은 영심의 열정에 못 미치는 그녀의 연애 경험.
오영심 나까지 힘 빠지게 왜 그래?
아무래도 예능의 신이 날 떠난 것 같아.
온 적이 있었나?
기억 안 나? 20년 전 만화 영심이로 대한민국에서 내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던 나야. 그때 내 평생의 유명세를 다 써버린 건 맞는 것 같아. 너 혹시 방송 출연할 생각 없냐?
나?
그렇게 영심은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몰고 오기 위해 요즘 잘 나간다는 킹반인들을 섭외하게 되고,
어? 나 이 사람 인스타에서 봤는데? 언제 이렇게 다 섭외했어요?
뭐 그동안 쌓인 인맥, 지인 다 동원하고 무릎이 닳도록 읍소를 했지. 손편지도 쓰고 뭐 SNS DM도 한 3,000개 좀 보냈을걸?
이제 마지막 방점을 찍을 출연자 남명 한 명씩을 남겨놓은 상황. 그 순간 영심의 머릿속을 스치는 그녀, 바로 연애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의 친구 구월숙.
야!
영심아, 오랜만이야. 거기에 나보고 출연해달라고?
엄청 핫한 일반인들 나오는.
별로 안 땡기는데 한번 생각은 해볼게. 아, 너무 기대는 말고.
나머지 한 명은
이 사람은 어때요? 킹블리라고 요즘에 완전 뜨는 유니콘 스타트업이 있거든요. 여기 대표가 이번에 서울 들어왔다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연락했던데 다 칼같이 거절했대.
킹블리 8년차 예능 PD의 감으로 스타성과 화제성 둘 다 가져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베일에 감춰져 있다 이거지. 킹블리?
나 다음 주에 이직해서 방송 타고 그러면 좀 곤란해. 짜라란.
심지어 동생 순심이 이직한다던 회사의 CEO?
이야, 이거 뭐 드라마도 아니고 진짜.
순심아, 순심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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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서 순심이가 왜 나와? 그리고 꼬라지 왜 이렇게 그지 같아? 창피하게 진짜 씨.
너네 회사 대표에 대해서 혹시 아는 거 없을까?
갑자기 우리 회사는 왜? 그리고 대표는 또 왜 궁금한 거고?
영심은 자연스럽게 순심의 회사 대표를 섭외해보려 하지만
하, 꿈 깨세요. 이 내 여자의 필로 얘기하는데 느낌이 영 안 좋거든? 그리고 연애 고자인 너랑 연애 프로랑 진짜로 어울린다고 생각해? 나 간다.
그때
이번 달 너의 카드값을 내가 내주는 건 어떻게 좀 필이 오시나?
뭐라고요? 카드값? 뭐가 궁금하시다고요?
연락처.
메일 주소면 될까요?
그렇게 돈으로 사버린 대표의 이메일. 하지만 영심의 섭외 메일에도 아무런 소식이 없는 마크 왕. 아니 잠깐, 왕?
이상하게 용기가 생기네.
정 안 되면 다른 스타트업 대표들 많잖아요.
아니 그러면 이렇게 하자. 여기 있는 동안 연락 안 오면 깨끗하게 포기할게.
아, 진짜 집에 안 들어갈 거예요?
지금이라도 먼저 들어가서 푹 자.
서운하다 서운해. 내 맘도 몰라주고.
모르긴 뭘 모르냐? 다 알지. 응? 너 개고생하는 거 내가 모를까 봐?
연애 고자인 너랑.
얘 누나가 다 보상해줄게.
아, 어떻게 보상해줄 건데 빨리 말해줘요.
원하는 게 있어? 원하는 거 있으면 얘기해봐. 다 들어줄게.
원하는 거 진짜야?
아 뭔데? 뭔데 이렇게 뜸해지냐. 빨리 말해. 마음 바뀌기 전에.
사실은
맞다!
프로그램 전체 PPL 해주는 조건으로? 와, 못 이기는 척하면서 딜 제대로 했네.
나도 이제 뭔가 되려나 보다. 킹블리를 섭외하다니. 헉! 뭐야?
출연 그거 나 할게.
아싸! 야 막광에 의해서 9월수까지 다.
이 내 여자의 필로 얘기하는데
계속해서 자신을 외면했던 예능의 신이 찾아와 자신을 위해 길을 열어주는 것 같은 이 느낌. 하지만 그 길에는 20년 전 말없이 사라졌던 그도 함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저 사람이 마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킹블리 대표 마크 왕경태입니다.
그 20년 전 왕경태가 내 앞에 다시 나타났다. 마크가 내가 아는 그 왕경태라고? 아니야. 분명 동명이인일 거야. 저렇게 잘생기고 저렇게 성공했을 리가 없잖아. 찔찔이가.
하지만
그 왕경태 맞지? 왜 얘기 안 했어?
네 눈에도 제가 왕경태로 보이니?
왕경태란 이름이 흔해. 그리고 무엇보다 그때 그 얼굴이 남아있어.
킹블리가 왕경태라고?
가서 물어보자.
아니야, 야.
확인해보자.
아니야.
드디어 찾아온 게 예능의 신이 아니라 연애의 신?
왕경태 맞지?
제 본명이 왕경태인데 저를 아세요? 오영심 피디님?
하지만 이렇게 또 영심이를 비껴가는 것만 같았는데.
선배, 큰일 났어요. 아, 큰일 났다니까. 왜?
교통사고? 야!
아무래도 촬영 힘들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아, 잠깐, 큰일 났네.
뭔가 불안하다 했다 또. 확! 방송이 장난이냐?
그렇게 만화 속 인물로 화제였던 잊혀진 셀럽 영심이가 물망에 오르고,
나? 오케이! 아, 해볼게요. 아, 뭐 까짓 거 하면 되지. 아, 뭐 나도 할 수 있어.
진짜 야, 매력은 없어도 개인기랑 치트키는 있잖아?
암요. 제가 또 매력하면 또 엄청나죠. 일단 분발해보겠습니다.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둘이면.
그렇게 풀메로 다시 나타난 영심이의 모습에
아, 선배.
왜?
나대기 시작하는 채동의 심장과 함께
왜?
드디어 녹화가 진행되지만 시작부터
그래. 벌써부터 긴장하지 마. 내가 첫인상이 나쁜 편은 아니니까.
오영심 영표 심상치 않은 징조.
둘이겠느냐.
시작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커플 데이트 현장.
혹시 그 바디 프로필 같은 거 찍으려면 얼마나 걸려요? 막 모델들처럼 뭐 S라인 이런 것도 <laughs> 제가 가능할까요?
바쁘잖아요. 그냥 생긴 대로 사세요.
<laughs> 생긴 대로. 생긴 대로? 없어! 개매너에 더럽게 끝이라네.
남자 1번 3조의 취향은 이름답게 확실했지만 그 모욕감이 잊혀진 셀럽의 열정에 불을 붙이게 되는데,
결국 그거를 꺼내야 하나?
뭐 할 말 있어요?
혹시 오영심 아세요?
영심이요? 사람 이름이에요?
영심이 몰라요?
몰라요.
영심이 노래 들어본 적 없어요?
없어요.
영심 모를 리가 없는데?
몰라요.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둘이면 둘이지 셋이겠느냐 셋이면 셋이지 넷은 아니야 다섯이면 다섯이지 여섯.
아, 지금 뭡니까? 아이고, 앉으세요. 아, 사람들 다 보잖아요.
아니 잘 들어봐요. 다섯이면 다섯이지 여섯 아니야.
아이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랄라랄라랄라랄.
아유,
미국에서도 아는 영심인데. 분량 나왔어. 분량 안 돼.
매력도 분량도 턱없이 부족한 상황. 그 순간
어, 저거!
영심의 눈에 들어온 커플 챌린지.
매운 거 많이 먹으면 저거 공짜로 준대요. 저거예요.
무식하게 저걸 왜 해요?
아, 재밌잖아요. 해요.
떡볶이는 고추장 탄수화물, 밀가루 탄수화물, 설탕도 엄청 들어있고 칼로리 높.
아, 저기요! 여기 그 5단계 도전할게요.
그렇게 연애고 뭐고 오직 프로그램을 위해 극한의 매운맛을 느끼게 되는데,
시간 얼마나 남았어요? 안 되는데? 응.
지방이 너무 많은데 이거.
아, 이거 저탄고지 않는 사람으로서 공감할 수 없는 멘트입니다.
아.
성공!
방송 분량을 위해 최초 성공의 업적을 이룬 그녀 오영심. 한편 경태의 데이트는
그 킹블리는 어떻게 하다가 창업하게 되신 거예요?
어릴 적 어떠한 사건으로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리면서.
그니까 영심이 때문이네요? 다 기억하고 있구나.
그 어릴 적 사건이 뭔데요?
마크왕, 아니 그니까 왕경태의 성공과 인생 곳곳에는 영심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반반 돈가스만 할인이네.
반반 돈가스 나왔습니다.
나 매운 거 잘 못 먹는단 말이야. 나도인데. 넌 무슨 남자가 매운 것도 못 먹니? 아, 잘하는 게 뭐야? 먹을 수 있어.
한편 다시 오영심 데이트 현장.
자, 이제 슛 들어갑니다.
그렇게 경태의 기억대로 맵찔이었던 영심이는 결국 사고가 일어나게 되는데.
얼굴색이 안 좋아 보여요.
얼굴색이요?
왜요? 속이 안 좋아요? 막 토할 것 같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랑 있는 게 불편하거나 제 얼굴이 불편하신 건 아니죠?
그렇게 영심이의 오해 유발 헛구역질과 함께
뭐?
선배! 일을 만든다, 만들어, 진짜.
아니 지가 구해주려고 뛰어들어서 저러는 거야?
야, 마이크! 야, 이거 되는 거냐? 아씨, 내 목숨보다 비싼 마이크인데. 얜 마이크 없지? 야, 씨, 야, 여기, 여기.
모든 데이트가 예능의 신의 가호로 예능 분량만 뽑는 영심과 달리 경태의 데이트는 영심과 정반대였습니다.
아, 진짜 옛날 실력이 나올는지 모르겠네.
혹시 어릴 때 안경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별명이 안경태라든가, 맞지? 너 내가 아는 왕경태 맞지? 엄마?
이렇게 경태의 손에 끌려간 월수군.
왜 그냥 나오세요? 여기서 뭐 하셨어요?
뭘 했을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튼 촬영은 순조롭게 흘러가고 영심과 경태의 마지막 데이트가 진행되는데.
아우, 야, 근데 여기 뭐야? 우리 노래방 얘기는 없었잖아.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자, 마지막 데이트는 미션이 있는 대결 데이트입니다.
대결이요?
각자 서로의 노래를 골라주고 그 노래로 점수가 더 높게 나오는 사람에게 원하는 소원을 들어주는 미션입니다.
하지만 미션이고 뭐 이미 자신이 아는 그 경태일까라는 생각에 영심의 머릿속이 복잡하기만 하던 그때.
누가 먼저 할래요?
레이디 퍼스트.
그렇게 경태가 고른 선곡은
이거 17명이서 부르는 노래인데 이거 나 혼자 어떻게 하라고. 이거 완전. 야!
내 이름 노래왕!
그렇게 곧장 영심의 반격의 서막이 시작되는데 간주만 틀어도 왠지 한 바퀴 돌리고 싶은 멜로디.
나를 쉽게 봐서 그렇지 않니. 네가 필요했을 뿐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넌 무슨 남자가 매운 것도 못 먹니?
가사에 취해 떠오르는 그날의 기억들.
영심아!
다 돌려놔.
이구역 슈퍼스타
97.97 yes!
마치 현재는 물론 과거의 영심에게서도 이긴 것 같은 이 기분으로 영심에게 소원 하나를 말하게 되는데,
제 소원은요?
다 골랐어요?
이거 갖는 게 내 오늘 소원인데.
헤드폰?
영심에게 마음을 담아 선물했던 헤드폰.
저기요.
뭘 할 말 있어?
그 헤드폰 잠깐 봐도 돼요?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안 내놔?
이 모델이 단종돼서 앞으로는 구할 수 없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신형 좋은 걸로 사지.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사람의 마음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이 마음을 모르겠죠.
뭐라는 거야? 지금 나 까는 거야?
생각나는 거라도 있나 봐요.
경태를 위해 준비했던 고민형.
감히 날 기다리게 해?
사람의 마음 중에 약속도 포함되어 있는 건 알죠? 말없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도 사람의 마음을 소중하지 않게 느끼는 건 마찬가지 아닐까요?
그렇게 서로 오해가 가득한 것만 같은 기억들을 뒤로
갑자기 그때 기억나네. 너는 기억 안 나? 영심아?
마크왕의 아는 척과 함께 최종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게 되고,
지금 뭐라 그런 거야?
사랑의 짝대기 최종 선택의 시간입니다.
마지막 자신을 아는 척했던 경태의 돌발 행동에 영심의 마음은 갈피를 못 잡게 되는데,
너는 기억 안 나? 영심아?
정신 차려 오영심. 여기서 흔들리면 안 돼. 자칫 잘못해서 영표라도 나오면 초라하고 비참하게 영원히 돌림노래의 주인공이 될 거야. 영표 영심이라고. 안 돼.
최종 선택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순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하고 가는 게 어떨까요? 아, 이거는 뭐 출연자로 제안하는 게 아니라 그냥 PD로서 제안하는 겁니다. 괜찮지 않아요?
하지만 아무도 동의하지 않는 분위기 속 킹블리 경태가 동의하게 되면서
그렇게 하죠.
그래, 나도 콜.
각자 마지막 한마디를 남기게 되는데,
자, 다시 갈게요.
한 방에 가겠습니다.
회사가 왕 큰 사람이랑 러블리하게 사랑하고 싶습니다.
마지막까지 고민이 되네요.
첫사랑에는 유효기간이 없겠죠?
갑자기 첫사랑?
그럴 거예요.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으니까.
추억에는 큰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린 시절 순수했던 마음에 충실하게 선택하겠습니다.
누가 봐도 서로를 저격하는 한마디와 함께 최종 선택이 진행되는데, 20년 전 가족 모두가 TV 앞에 앉아 만화 속 영심이를 봤다면 지금은 성인이 된 영심이를 지켜보는 가족과 그리고 친구들.
영심 처제한테 무슨 얘기 못 들었어? 저 사람 왕경태 맞지?
에이, 이제 그냥 왕경태 아니에요, 형부. 킹블리 마크 왕이라고요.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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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누가 너의 꿈에 고개를 끄덕여.
티격태격, 귀여운 앙수 케미를 보여준 경태님입니다.
나이 들지 않고 언제나 그 자리에 있을 것 같은 만화 속 주인공이 지금 우리와 같이 나이를 먹고 찾아왔다? 오 영심이는 매주 월화밤 10시 지니TV 그리고 ENA에서 방영합니다. 영심이 3, 4에도 소개해드릴게요.